작별하지 않는다라는 이제 제목이 여기서는 아마 이거하고 관련된 한강 작가의 인터뷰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오늘은 한강 작가의 장편 소설인 작별하지 않는다 책으로 독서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이 책은 지난번 독서 토론 때 했었던 소년이 온다 그리고 흰에 이어서 이번이 세 번째인 것 같은데요. 제가 이 책을 선정했던 이유는 이 책이 제주 4.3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어서 시기에 맞춰서 책을 선정을 했습니다.
네, 배틀골은 저희 책향기에서 매년 발간하는 문예 중에 하나인데요. 시나 소설, 에세이나 독서 감상문 같은 저희들이 1년 동안 소중하게 써온 원고들을 모아서 책으로 발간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쓴 글인데요. 하루하루 글을 쓰는 거에 대한 즐거움을 에세이 형식으로 표현했습니다. 현재까지 4권의 책이 나왔고요. 5번째 책이 이번에 곧 출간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배틀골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 연구 활동에서 벗어나서 좀 머리를 식힐 수 있는 아주 좋은 독서 클럽으로서요. 우리가 겪지 못했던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탐구하고 자기의 지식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독서 동아리가 끝나고 유성시장에 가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좀 물건도 구입하고 둘러볼 계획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머리 좀 샀습니까?
책향기 인터뷰하셨다고.
없네, 이게.
다 드세요. 이제 끝. 이제 끝. 야, 하나 다 먹게. 하나 다 먹게. 하나 남았어.
뭐야? 이거 하나 남은 거야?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오늘은 수요일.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요. 시장에 오니까 생각보다 먹을 게 많고 되게 뭐 다른 것도 생각나는 그런 <laughs> 시간이고요. 와가지고 뭐 단감이나 이런 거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달고 맛있더라고요.
그 자영업자들 요새 힘들다고 그러고 시장도 좀 어렵다고 그러는데 오래간만에 정말 시장에 사회공헌 활동으로 오늘 나오게 됐는데요. 동료 이제 직원들하고 좀 이제 같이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사실 굉장히 오래전에 그 옛 생각들도 많이 나는 것 같고요. 그래서 하여튼 이런 이제 기회를 만들어 주신 뭐 연구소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연구소에서 주시는 5,000원 쿠폰도 있어가지고 그 쿠폰을 <laughs> 꼭 쓸 수 있도록 다음번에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해야겠습니다.